안녕하세요. 보이스입니다. 해당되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번호를 찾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는 번호가 보장되지는 않지만 해당되는 패턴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 이번 회차는 천이백십 회, 이제 일 단위에서 십 단위로 이제 변경이 되는 순간이에요. 근데 왼쪽에 있는 축에 일 번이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살펴봤거든요. 이번 주 구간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해당되는 것을 조금만 비틀어서 생각을 한번 여러 번을 해봤습니다. 해당되는 방법의 구성상 뭐 또이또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해당되는 이십이 번이 이를 빼면은 이십일 번이 됩니다. 삼십사 번에서 이를 빼면은 몇 번이 되죠? 이를 빼면은 삼십삼 번이 됩니다. 근데 삼십삼 번이 나오지 않고 과연 이게 번호가 뭐가 비틀어졌나 싶었던 그 찰나에 해당되는 것을 아래로 내려봤어요. 이십일을 이를 줄이면 이십일 번이 되고요. 삼십사에서 이를 빼버리, 빼버리니까 삼십삼 번이 되고 이십이 번에서 이를 빼니까는 일 번이 됩니다. 세 번째 자리에, 세 번째 자리에 해당되는 이십 번에 이를 날려버리면은 십구 번이 되겠죠. 걔가 어느 곳에 꽂힐지는 모르겠으나 해당되는 패턴들 중에 쭉 보면은 지금 여기 때부터 보시면은 여기 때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해당되는 패턴이 십 번대가 없는 걸로 지금 보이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나와 버렸어요. 근데 십 번대가 하나가 나왔고 십 번대가 하나가 나왔고 십 번대가 하나가 나오는데, 나오는데 해당되는 십 번대가 십이 번보다는 큽니다. 십칠 번보다는 큰 번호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지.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해당되는 왼쪽에 일 번으로부터 시작을 하네. 그럼 내 전체 그림에서 일 번에 해당되는 숫자를 찾아보자. 전체 해당되는 숫자들 중에. 근데 해당되는 숫자 중에 저쪽에 보면은 일 번으로 시작되는 게 있습니다.
그 오른쪽에 해당되는 것을 보니까 해당되는 칠 끝수가 보여요. 칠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일 번이 시작을 한 왼, 오른쪽에 해당되는 숫자였죠. 이게 과연 이어질까? 그 바로 오른쪽에 또 있네요. 일 번으로 시작을 했고 그 오른쪽에 또 역시나 십칠 번, 삼십칠 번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지금 삼십칠 번과 삼십칠 번이 같이 나오네? 그러면은 또 일 번이 나왔을 때 삼십칠 번이 또 나온다라고 했을 경우에 뭔가 또이또이가 되는 게 있지 않을까? 또는 해당되는 이십사 번 사끝수도 나오네. 이십사 번 여기도 사끝수가 나와요. 이십사 번 어, 칠 끝수와 사 끝수 뭔가 연관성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해당되는 삼십오 번도 보이죠. 해당되는 삼십오 번도 보입니다. 뭔가 연결되는 번호들이 있다. 그래서 또 똑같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르게 나올 수도 있긴 하긴 하지만 연관성이 이제 있을 수 있다. 근데 지금 해당되는 번호들은 위에서 봤잖아요. 홀수. 우리는 짝수에 대해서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짝수에 대해서 봐야 되는데 감사하게도 짝수의 일 번대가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봤을 때 삼십칠 번과 이십사 번이 삼십오 번하고 삼십칠 번하고 이십사 번이 중복으로 나왔는데 해당되는 게 일 번으로 나왔을 때 그 오른쪽에 해당되는 숫자가 있는지 있나요? 해당되는 삼십오 번 없습니다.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 거지. 야, 똑같이 한번 나올 거야, 한번 찍어봐 했는데 역시나 패턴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지 않습니다. 단 하나는 알겠어. 하나는 사 끝수하고 칠 끝수는 나온다는 거예요. 해당되는 오른쪽에 사 끝수와 칠 끝수는 나온다.
어떠세요? 해당되는 것을 뭐 감이라도 조금 잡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혹시나 해당되는 것을 다시 옆, 옆으로 약간 살짝 틀어서 본다라고 치면은 해당되는 일 번이 시작을 했을 때 일, 오, 칠, 이십육, 이십팔, 사십삼 번과 삼십 번이 있는데 해당되는 번호들 중에서 칠 번이 이월이 됩니다. 오른쪽으로. 근데 딱 한 수만 이월이 되죠. 그럼 해당되는 숫자를 봤을 때 여기에서도 일 번, 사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삼십일 번, 사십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 번이 보볼이긴 하긴 하지만 이월이 됩니다. 그래? 어, 해당되는 것을 잘 보니 이월이 되는 게 저기는 칠 번이 이월이 됐고 얘는 이 번이 이월이 됐네. 그럼 단번대가 이월이 되는 것인가? 아래쪽에 한 번 더 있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조금 뭐 좀 검토가 됐을 텐데, 그럼 해당되는 것을 여기에 관련돼 갖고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됐을 때 이 번, 사 번이 이월이 돼야 되는 게 맞잖아요. 만약에 이월이 된다라고 쳤을 경우에, 경우의 수가 있었을 경우에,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없어요. 해당되는 일, 이, 사, 십육, 이십, 삼십이, 사십오 중에 해당되는 일, 이, 사, 일, 이, 사 없죠. 십육, 이십, 삼십이, 십육, 이십, 삼십이, 사십오. 이월이 또 안 되네. 완전 뒤통수야. 그래서 패턴이라는 게 한 번, 두 번은 맞지만 삼, 세 번에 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보이스가 지금 방송을 하면서 해당되는 이십이 번에 아래에 있는 하나를 빼니까 이십일 번이 나왔고 삼십사 번에 하나를 빼니까 삼십삼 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번에서 이를 빼니까 일 번이 나왔고 삼, 세 번에 깨져야 되는데 이렇게 안 깨지고 이어나갈 수 있는 번호, 이런 걸 가지고서 고정 삼수에 녹여갖고 다음 주는 드릴 예정입니다. 이월달 설날이기도 하기도 하고요. 고정 삼수가 최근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고정 삼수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찾아봐야 되겠죠? 해당되는 것에 왼쪽에 일이 있었을 때 오른쪽에는 칠끝수는 과연 무엇일까, 무엇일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좀 좋지 아니할까 생각이 됩니다. 해당되는 것의 오른쪽에 요거도 칠끝수가 나온다고 했지만 보볼로 나왔어요. 그럼 정작 나왔다라고 볼 수 없는 거죠. 그죠? 이런 페이크도 우리는 알아야 된다. 좀 다른 거 없을까? 다른 거. 다른 의미를 갖고 덤벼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제가 찾은 걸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도 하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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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일의 옆에 있는 수가 칠의, 칠의 가족수가 나온다? 일 번이 나왔고 이 번의 가족수 이십 번도 이게 거울수기 때문에 가족수로 보거든요. 그럼 가족수가 나오는 것인가? 그럼 여기 팔에 일의 오른쪽이기 때문에 팔에 이십팔 가족수가 나오나? 그럼 여기 일에 다시 오른쪽이기 때문에 가족수가 나올 수 있을까? 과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는, 또는 어떤 생각을 하냐? 아, 이게 이제 그 천이백 회에 관련돼 갖고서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이제 진행이 된 건데, 어, 천이백 회에 관련돼 갖고서 해당되는 천사 회에 일에 해당되는 게 오른쪽에 해당이 됐을 때 사의 끝번호 사십사가 나왔고요. 일에 오른쪽에 해당되는 천이백구 회는 구의 끝이 삼십구 번이란 말이에요. 삼십구가 나왔어요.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은 천이백십 회는 영인데 이게 십 번이 나와야 되는 것이 아니지. 사십 번? 끝에 해당되는 게 사십 번? 근데 이 사십 번이라고 음, 볼 수, 이게 틀어진다는 소린가 그러면은?
이게 영 끝수, 이 끝수, 사 끝수, 육 끝수, 팔 끝수, 다시 영 끝수인데 크다 작다 크다 작다 크다 작다인데 이십 번, 십이 번, 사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삼십팔 번보다는 사십 번이 크잖아. 작다가 아니고 크다? 삼십팔 번보다는 사십 번이 아니고 그 밑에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 보이스가 얘기한 걸로는 보면은 일에 일에 아, 여기, 여기지. 일에 오른쪽에는 구 구수에 삼십구 번이 육 구 자리에 꽂혔고 일에 오른쪽에 사 구수가 사십사 번이 나왔고 일에 오른쪽에 해당되는 영 구수기 때문에 육 구 자리가 사십 번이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아, 이것도 고민인 거야. 일단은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일단은 이렇게도 패턴을 찾고 있다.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그나마 맞는 게 칠 코스를 조금 찾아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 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게 이제 추려놓은 게 있긴 하긴 하지만 일단은 몰림수와 제외수를 조금 더 해보고 칠 코스가 과연 나올 수 있는지를 좀 볼 거예요. 그리고 해당되는 칠 코스는 어, 꿈의 수가 금에 해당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갑자기 금 시세가 갑자기 은 시세가 폭락을 했기 때문에 이슈가 될 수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한번 다방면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